안녕하세요. 컨텐츠 하는 사람인데요.
아.
사진 한번
아, 네.
이쪽에 한번 서보실래요? 하나, 둘. <laughs> 주머니 손 한번 넣어볼래요? 왼손? 오케이. 하나, 둘. 좋은데? 아, 느낌 있어, 느낌 있어.
아니, 느낌은 좋은데.
셀카를 한번 찍어보세요.
셀카예요?
네, 요거 버튼 누르면 되거든요. 핸드폰으로 찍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어.
어떤 것 같아요?
아니,
<laughs> 장소 조금만 옮겨볼까요? 큰일 났다 이거. 성수동에서 내가 제일 멋있다고 생각해봐요. <laughs> 항공사 느낌으로.
어, 저, 저 망한 것 같아요.
아, <laughs>
<laughs> 아니, 제 얼굴이 망한 것 같아요.
야 이거, 야, 이 조절. 하나, 둘. 앉아보실래요 한번? 쪼그려가지고.
이게 근데 잘 나오고 있는 건가?
완전 찐따.
던지기가 힘든가 봐요.
아니 그게 아니라 제 카메라 꺼낼게요 그냥. 그거 들고 계세요? 거기 지금 괜찮은데? 카메라 한번 들어볼래요? 약간 사진 찍는 것처럼.
헉, 뭐야, 나 얼굴에 뭐 맞아야.
보정하시는 거 그런 게 있나요 혹시?
네. 저 팔자.
어떤 거 혹시 뭐 하시는 분이세요?
저 백수.